안녕하세요, 사랑봄비입니다. 오늘은 RPM을 측정할 수 있는 기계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요 제품인데요. 알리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했고요. 리뷰 동영상을 찾아봤더니 꽤나 신뢰할 수 있는 정도의 측정값을 나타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품은 9V로 작동이 됩니다. LEGO Power Function 바퀴를 구동할 수 있게끔 간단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배터리 박스에 지금 전압을 측정을 했더니 8.3V 정도? 네, 그렇게 측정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M모터와 바퀴를 지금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바퀴에 요 하얀색, 흰색으로 된 스티커가 지금 붙여져 있는데요. 요 흰색은 지금 반사판 스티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을 구매를 할 때 함께 들어있던 스티커고요. 레이저를 쏴서 요 반사된 값을 아마 이 기계가 측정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한 수치를 측정하기 위해서 스티커를 지금 붙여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한번 이 바퀴가 어느 정도의 RPM으로 돌아가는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바퀴가 돌아가고 있고요. 제가 지금 RPM 측정기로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측정되는 값은 357, 357 RPM, 356, 예, 356, 358까지도 나오긴 했는데, 357 RPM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RPM 측정기 가지고 M모터로 구동되고 있는 바퀴의 RPM을 측정을 해봤습니다. 앞으로 창작 활동하는데 그 LEGO 모터의 RPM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내고 창작 활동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감사합니다.